하늘다람쥐가 백신이 어딨어요? 미국에는 국립하늘다람쥐협회가 있다면서요? 엔에프에스아이라고. 하늘다람쥐한테 집안에 있는 바퀴벌레 잡아다가 주니까 잘 먹던데요.
안녕하세요. 팥빙 수의사입니다. 저는 작은 동물만을 진료하는 Dr Mini 전문병원에서 개, 고양이를 치료하지 않고 어, 팥빙수만큼 작은 동물만을 진료합니다. <laughs>
농담으로라도 아유, 하늘다람쥐한테 집안에 있는 바퀴벌레 잡아다가 주니까 잘 먹던데요. 이런 말 하면은 정말 제가 장난으로라도 아유, 원래 야생에서 곤충 먹었던 애들이니까 잘 먹었겠네요. 이런 말 못합니다. 제가 책임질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아유, 왜, 왜 그러셨어요? 하면서 저는 화를 낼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하늘다람쥐가 백신이 어딨어요? 신장 바이러스 출혈이라고 말을 했는데 알을 설치류로 오역하는 이런 실수를 전 못합니다. 아유, 미국에는 국립하늘다람쥐협회가 있다면서요? 엔에프에스아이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을 만들 수 있는, 제가 그런 나태함을 보이고 그런 무력함을 보이고 무능함을 보이잖아요. 그 다 제가 전화 받아요.
유튜브 이씨의 개인정보를 루블리제가 유출했다라고 주장을 하던데, 유튜브 이씨 저희 Dr Mini 병원에 두 번 지원해서 떨어진 다음에 바로 일주일 뒤에 애니멀호더 카페에서 악플 쓰기 시작했잖아요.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글을 몇 개를 썼겠습니까? 댓글하고. 수십 개, 수백 개를 썼죠. 거기 아이디가 본인 이름이에요. 유튜버 이씨 본인 이름으로 아이디 만들고 본인 이름으로 계속 악플 달고 하니까 바보가 아닌 한 그거 검색하면은 누군지, 나이는 몇 살인지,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다 이미 공개된 상태인데 무슨 루블리제가 개인정보를 유출해요. 본인이 이 년 동안 여러 개 아이디를 어떤 짓을 하고 다녔는지를 생각해야지. 동물병원을 수의사 아닌 사람이 개원할 수 있다고 썼어요. 수의사 아닌 사람이 개원을 해가지고 수의사를 채용하면은 이제 그게 어 저한테 무면허 진료를 했다라는 지금 근거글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거예요. 수의사 아니면 동물병원 열 수 없어요. 법이에요, 법. 그러니까 동물병원을 열었는데 무면허다라는 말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동물병원을 열었으면 무면허일 리가 없죠. 면허증 보여달라고 계속 그러는데 저희 병원 초진 진료비가 오천오백 원이고 삼십 분 대면 진료합니다. 그거 바로 옆에 있어요, 저희 수의사 면허. 면허증을 보여주려면 본인도 주민등록 등본을 유포해도 좋다라는 각서와 함께 저한테 보내줘야죠. 뭐 남의 면허증은 그냥 보여달라고 하고 왜 자기 거 정보는 안 줍니까? 이게 다 개인정보인데. 앞뒤가 하나도 안 맞죠. 항상 유튜버 이씨의 이 주장이 이래요. 어차피 본인 주장도 아니고 애니멀호더 집단이 말한 거를 그대로 앵무새같이 반복하는 것 뿐이겠지만, 보세요. 병원을 개원했는데 무면허라니. 면허가 있어야 병원을 개원할 수 있는데. 아, 그리고 무슨 뭐 저희 회사의 전 직원이 입사 후기라면서 비난을 했죠. 바로 지난달에 자기가 전 직원 사칭하고 다니다가 딱 들켰으면서 그런 말을 할 <laughs> 용기가 나는지. 그리고 뭐 저희가 십사 년 동안 피해 사례가 없는 게 더 이상하죠. 근데 있을 법도 한데 어떻게 가해 사례만 딱 다섯 건을 골라서 피해 사례로 조작했을까요? 그리고 본인 아이디랑 유튜브 계정을 본인 실명을 따서 만들었으면서 어떻게 자기 이름 알았느냐고, 자기 개인정보 유출한 거 아니냐고 말하고. 뭐 더 살펴볼까요? 하늘다람쥐 원가가 십 달러, 그러니까 일만 원이라고요. 아니, 그럼 직접 수입해요. 어느 나라에서 얼마에 데려올 수 있는지를 잘 안다면서요. 왜 안 데려와요? 아, 인천에서 그 앵무새 판매자가 칠십오만 원에 분양하던데, 그럼 아, 일만 원에 데려오면 아, 마리당 칠십사만 원 버는 거잖아요. 아니, 지난 사 년 동안 계속 뭐 어디에 있는지 얼마인지 안다고 말만 하고 왜 안 데려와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계속 하시네. 그리고 유튜브 이씨가 이거 모르고 한 얘기인지 알면서도 거짓말한 건지 모르겠는데, 그 십 달러라고 적힌 검역증 그 숫자 포토샵으로 위조한 거 요양원 접수대가 말 안 해줘요? 그거 저번에 언급했던 형사처벌받았던 전모 씨가 대전고검에 그거 증거라고 들고 왔다가 처벌당했어요. 거기서 원본 대조해가지고 조작 서류로 판명됐거든요. 상세 숫자에 고친 흔적이 발견되었어요. 요양원 접수대가 그 전에 피씨방 주인이었어요. 이천십육 년에 붉은 뺨 하늘다람쥐 몸 크기가 너무 크니까 어 이제 루랑이라고 루머 퍼뜨리기 위해서 포토샵으로 몸 크기 숫자를 고쳤다가 그거 들통나서 고소당한 거예요. 아까 하늘다람쥐 한 마리에 만 원이라고 했죠. 원가가. 요양원 직원이. 근데 그게 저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제가 제 하늘다람쥐를 데려오는 기 때문에 하늘다람쥐 원가가 제가 제 걸 데려오는데 왜 내, 제가 돈을 냅니까? 제가 미국에서 키운 하늘다람쥐를 제가 데려온다니까요. 근데 원가가 만 원이건 천 원이건 무슨 상관이에요, 그게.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상관도 없는 얘기를 그럴듯하게 늘어놓습니다. 이게 수법이에요, 그냥. 아, 그리고 포토샵으로 조작한 거 또 하나 사례 있는데, 제가 이제 루랑이를 이천십육 년 사월부터 분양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요양원 직원이 루랑이를 인도네시아에서 데려온 결정적인 증거가 있다라고 대서특필처럼 막 말을 하면서 이천십칠 년 사월 수입자료 인도네시아 천이백 마리 이걸 내놓은 거예요. 그때 아니 이거는 이천십칠 년 사월인데 어떻게 이천십육 년 사월 분양자료로 내놓냐. 이천십육 년 사월에 하늘다람쥐 분양하려면요 이천십오 년 말에 데려와야 되는 겁니다. 앞뒤가 안 맞죠. 만약 제가 타임머신을 가지고 있으면 앞뒤가 맞겠죠. 제가 이 년 뒤에 미래에서 하늘다람쥐를 데려와서 분양했다라고 하면 말이 맞겠지만 제가 타임머신이 없으므로 앞뒤가 안 맞는 말입니다. 그 자체로. 또 하나 있습니다. 어, Flying Squirrel로 검색했다. 그랬더니 어, 계속 동남아에서 수입한 내역이 나온다.
아, flying squirrel로 검색했을 때 계속 동남아에서 수입 내역이 나오는 거는 아마 십 년 전에도 나왔을 거고 지금도 나오고 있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동남아 지역에서는 영어가 주 언어가 아니라서 어, 슈가글라이더를 flying squirrel로 불러요. 자기들 나라 말로 슈가글라이더를 부를 때 하늘다람쥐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슈가글라이더를 유대 하늘다람쥐라고 부르죠. 어, 동남아 지역에서는 하늘다람쥐를 지역 이름을 붙여서 불러요. 그러니까 자신의 나라의 고유한 하늘다람쥐는 뭐 서울 하늘다람쥐, 광주 하늘다람쥐 이런 식으로 지역을 붙이고, 슈가글라이더에 대해서는 그냥 하늘다람쥐라고 불러요. 자기 나라 말로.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거를 번역을 하면은 flying squirrel로 그냥 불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동물을 수출할 때 수출 서류에 학명을 기재하도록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들 착각하는데 수출 서류에는 그냥 동물명만 기재합니다. 한 예로 햄스터는 뭐라고 적을 것 같아요? 햄스터라고 적을 것 같습니까? Rodents라고 적어요. 햄스터가 종류가 두 종류죠. 큰 햄스터하고 작은 햄스터. 그리고 뭐 기니픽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보낼 때는 귀찮으면 rodents라고 적어도 수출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동남아 지역의 사람들이 슈가글라이더를 우리나라에 많이 수출해요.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수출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보낼 때 수출자가 flying squirrel로 적으면은 슈가글라이더가 flying squirrel로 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검역원 검색 내역에서 flying squirrel을 검색하면 어떻게 될까요? 슈가글라이더가 섞입니다. 슈가글라이더라고 적어서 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히 말하자면 슈가글라이더인데 라고 안 알지만 모른다고 해서 수출이 안 되진 않아요. 수출 서류는 그냥 어, flying squirrel로 적어도 슈가글라이더가 아무 문제 없이, 어차피 보호종이 아니잖아요. 어차피 그 종이 이름 좀 틀린다고 해서 무슨 관심 대상 등급, 어, 사이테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수출이 됩니다. 그리고 검역원에서는 수출자의 영어명을 그대로 명기하죠. 그래서 검색을 하면은 flying squirrel로 검색을 했을 때 동남아에서 십 년 전부터 그리고 지금도 그리고 내년에도 계속 flying squirrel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어, 태국, 베트남 이런 데서 우리나라로 수출된 정황이 적혀 있을 겁니다. 그게 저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왜 그게 제가, 아휴, 말을 말죠. 지금 이, 어, 요양원 접수대가 만든 말도 안 되는 포토샵 조작 논란, 그러니까, 어, 동남아 만 원이 원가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나중에 미국 하늘다람쥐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는 있잖아요, 그냥, 어, 반려동물 하늘다람쥐라는 표현밖에 안 썼어요. 그냥 하늘다람쥐라고 분양을 했어도 요양원 접수대 직원이 그게 문제가 있는 것처럼 조작을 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기분 나빠하지 않았습니다. 국내 법상 동물을 분양할 때 원산지를 밝히고 분양하는 경우가 없어요. 무슨 보호종도 아닌데. 보세요. 햄스터를 여러분들이 입양할 때 중국산입니까? 국내산입니까? 미국산입니까? 안 물어보잖아요. 그럼 누가 이런 걸 물어보고 민감하게 여기냐면은 본인이 상업적으로 키우고 싶은 애니멀 호더들이 그래요. 원산지를 알아야 본인도 거기 가서 데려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원산지를 계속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반려동물로 하늘다람쥐를 입양하는 사람들이, 아니 같은 하늘다람쥐가 동남아에서 번식하면 어떻고 국내에서 번식하면 어떻고 미국에서 번식된 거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그 원가가 얼마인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고, 어, 비난하고 할 일입니까? 그러니까 너무 비난을 하니까, 너무 비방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답변은 했지만 처음부터 이거는 논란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늘다람쥐를 제가 하늘다람쥐라고 분양하면 되지 굳이 원산지를 앞에다가 붙여가지고 하늘다람쥐를 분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합법적으로요. 제가 하늘다람쥐를 햄스터라고 하면서 분양하면 그건 죄가 되죠. 근데 하늘다람쥐를 하늘다람쥐라고 분양을 할 때는 어, 국내법상 원산지를 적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원산지 논란, 뭐 종 논란이라는 거는 지어낸 말입니다. 논란이 되지 않습니다. 논란이 안 되는 거를 논란이 있는 것처럼 말하려고 지어낸 말입니다. 이 비슷한 또 얘가 있죠. 저한테 독점을 한다. 아니, 하늘다람쥐를 독점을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동물은 독점이 될 수가 없어요. 나쁘게 말하기 위해서 독점이 나쁜 단어니까 제 앞에 붙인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가 고양이를 독점할 수 있으면은 대단한 힘이겠죠. 고양이는 나한테서만 분양받아. 내가 독점이야. 고양이 독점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동물인데? 어디에나 있는 동물인데? 생각을 해보세요. 최순실도 그런 권력은 없어요. 동물을 독점할 권력은 국내 최고 권력자에게도 그런 권력은 부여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건 그냥 원래 그래요, 동물은. 근데 그냥 여러분들도 독점의 폐해, 독점의 폐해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루블리제가 독점을 하고 있어서 폐해가 있다. 음, 일단은 저희가 인력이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불편을 끼치어 드린 점은 있어요. 뭐 연락이 잘 안 된다든지, 어, 더 섬세하게 대응을 못했다든지 이런 점은 있겠지만, 독점으로 폐해가 있다고요? 동물 독점의 폐해라는 거는 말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 말이다. 지금까지 요양원 접수대가 만들고 애니멀호더 집단이 유통하고 그 다음에 유튜버 이씨가 앞에서 돈을 받고 만들어서 영상을 홍보해서 뿌리는 이 정보들이 모두 조작하거나 전 직원을 사칭해가지고 스스로 만들어냈거나 아니면은 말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들이라는 거 설명을 해드리다 보니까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연말이어서 좀 길게 만들어 봤습니다. 음, 다음번에는 아직 설명을 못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서 진행 상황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